안녕하십니까. 삼송지구 알림이 감사스마일입니다. 지금 고양 한북누리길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는데 등산로 입구 현 위치에서 여석정 전망대, 오동나무 쉼터, 북한산 전망대, 싸리나무 쉼터로 해서 내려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북한산 온천까지 한번 가볼 수도 있고요. 북한산 5.88km 지금 이정표를 출발하는데 가서 생생하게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곳이 여석정 전망대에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지금 썬앤빌 오피스텔하고 지금 삼송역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아, 오피스텔은 아니죠. 아파텔이죠. 바로 앞에 보이시는 곳이 현대 해리엇 공사를 지금 한창 하고 있고요. 오동나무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오동나무 쉼터 보시면 생각보다 오동나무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이게 왜 오동나무 쉼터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보니까 오동나무 쉼터 아래쪽을 보니까 오금동 타운하우스 부지가 보이거든요. 제가 지금 위치하는 곳은 북한산 전망대 외 지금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오금동과 지축동의 경계 지점으로 고양시의 동서로 길게 이어진 한북 누리길 중 전망이 가장 좋은 곳 중 하나입니다. 지난번에 삼송8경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직접 지금 현장에 와서 대기 상태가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서 북한산이 선명하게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전망이 상당히 좋아요. 현재 위치가 일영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위치가 이곳입니다. 이곳 삼송역에서 출발을 했는데 오다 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일영 쪽으로 해서 도로가 있는 쪽을 통과해서 지나가야 되는데 옥녀봉은 오늘 좀 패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옥녀봉 갈림길에서 평탄한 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위치는 중곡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중곡의 일대 모습을 지금 영상에 담아 드렸는데 옥녀봉은 다음번에 가는 걸로 하고요. 네, 북한산 초입에 지금 도달했는데 시간은 제가 지금 방송까지 촬영을 하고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걸어왔는데 시간은 한 2시간 정도가 걸리는 것 같아요. 제가 느꼈던 거는 생각보다 한북 누리길이 사람들이 많지 않고 또한 너무 그 숲이 우거져 있는 분위기라니 너무 좋고요. 지금 한북누리길 왔다가 여기 카퍼 하우스에 지금 왔네요. 네, 사장님 지금 깜짝 놀라시고 계시는데 <laughs> 사장님 간단하게 여기 한 번만 소개시켜 주세요.
자, 86년도에 제가 여기를 들어왔어요.
아, 86년도에요? 네네.
네.
공예하기 좋은 조용한 자리로 왔어요.
네.
주위에 말썽도 안 생기고 똥땅똥땅 해도 수선화 축제를 14년 동안 했고, 예, 각종 음악회 같은 것도 많이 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네. 수선화 축제요? 그러시군요. 아, 제가 홍보해 드릴 테니까 사장님 어찌됐든 간에 오늘 영상 첫 출연이신데, 저도 오늘 지금 제 영상만 담다가 지금 어찌됐든 간에 사장님이랑 같이 제가 지금 들어와서 너무 좋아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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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예전에 경기 케이블에서 다큐멘터리로 한번 방송한 적이 있었는데,
아, 그러셨군요. 네. 화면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제가 사장님 이거 해서 영상 해서 다음에 제가 연락해서 간단하게 지금 카프하우스 제가 이렇게 내부를 지금 영상에 담아 드렸는데, 보니까 금속공예 작품을 아예 전문으로 지금 하시는 사장님 같으세요. 지금 커피를 지금 팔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이런 공간들을 누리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은데, 보시고 갈게요. 금속공예 작품들 이렇게 지금 이런 작품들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한북누리길에 왔다가 지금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싶어서 지금 들어왔는데, 아, 그러시군요.
예, 이 액세서리는 저희 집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사장님 액세서리는 또 그러니까 사모님께서 만드시고, 너무 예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제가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오금동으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한북 누리길에서 지금 오금천으로 해서 삼송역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이 오금천 이쪽 그 산책로길이 아주 잘 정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너무 좋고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철쭉꽃 보이시나요? 철쭉꽃 너무 예쁘죠? 아, 오늘 날씨가 그렇게 뭐 화창한 날씨는 아닌데 오전보다 오후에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너무 좋고, 일단 한북 누리길의 그런 산책로 트레킹 코스를 돌고 오금동에 지금 와서 오금천 지금 오금천 이런 산책길을 지금 걷고 있으니까 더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왼쪽이랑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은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자이더 빌리지 지금 펜스가 쳐져 있죠. 지금 자이더 빌리지가 이쪽으로 지금 들어올 곳이거든요. 아, 저 멀리 보니까 지금 삼송역 힐스테이트가 보이네요. 오늘같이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이렇게 파랗게 잎들이 지금 돋아나고 있고 철쭉도 피어나고 있으면서 하늘은 맑고, 아, 너무 좋네요. 저기 지금 보이시죠? 네, 저기가 지금 자이더 빌리지 공간이고요. 또 왼쪽도 지금 펜스 보이시나요? 펜스? 펜스 지금 보이시죠? 자이더 빌리지 그런 공간입니다. 아, 지금 어머님들이 지금 무슨 나무를 갖다 채취하시는 것 같은데, 아, 어머님 지금 무슨 나물 채취하세요? 쑥이요? 쑥하고 쓴바고요? 아, 지금 원흥역 방향에서 덕수공원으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55분. 해가 많이 길어졌네요. 아, 제 오늘 지금 산행했던 모습인데 셀프 카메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너무 좋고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